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아니, 좀 전에 드론라이더님이랑 로라 1시간 타기 하고 지금 끝났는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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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까, 지금 쿨 다운 하면서 잠깐 켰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시간 동안 심박수 한 150에서 60 사이로 탔거든요. 제가 심박계를 새로 사가지고. 그래서 끝나고 나서 지금 이제 쿨 다운 하면서 심심해서 잠깐 켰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순식간에 20명이 들어왔네요. 자이언트 프로펠 어드밴스 좋죠? 심박계 차신 거 처음 분들, 아, 원래 있었는데 제가 잃어버렸어요. 한 2년 전에? <laughs> 그 이후로, 아, 뭐 내가 자전거 뭐 그렇게 빡세게 탈 것도 아니고 이러면서 심박계 안 했는데 다시 샀습니다. 이제 제대로 좀 타려고. 안녕하세요. 반가운 사람들이. 오, 큰곰 오빠다. 안녕, 안녕. 곰가루, 철가루. 하여튼 저 혼자 운동하고 있습니다. 나쁜 <laughs> 자전거는 없습니다. <laughs> 제가 다이어트를 하기는 하려고 했기는 했는데 드론라이더님이 약간 반강제로 저를 다이어트 방에 넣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강제로 또 즈위프트를 타게 됐어요. 냥냥님 안녕하세요. 저 오늘 1시간 탔는데 저 사실 여러분 라이브 방송할 때도 1시간까지는 안 탔었거든요? 근데 로라를 1시간 타니까 어떠냐면 어우, 아파. 안장 아파. 궁디 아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쿨 다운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전처럼 주기적으로 안 하다 보니까 드론라이더님 라이브 방송에 제가 자꾸 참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상하게. <laughs> 근데 드론라이더님이 라이브 방송하는 게 뭔가 좀 부러운 거야. <laughs> 그래서 오랜만에 켰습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진짜 로라 타는데 이제 막판에 1시간 거의 다 돼가니까 막 이렇게 졸린 거예요. 그래서 아, 잠이 부족한가? 이렇게 운동하는데 졸리지? 이랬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거 지금 아사 직전이었던 거지. 이제 정신이 끝나가는 상황인 거야. 막 주마등이 펼쳐지는 상황이었던 거지. 닭고야 하냐고요? 합니다. 씨바. 오늘 고구마 먹었어요. 닭가슴살이 아직 안 와가지고 닭가슴살 칩 먹고 고구마 조그만 거 하나 먹고, 그리고 기존에 있던 다이어트 도시락이 하나 있었는데 부채살? 토시살? 하여튼 소고기랑 야채랑 현미밥이랑 이렇게 있는 거 한 팩 먹었습니다. 점심시간에 막 탕수육에 짬뽕에 막 저녁에는 막 치킨, 족발 이런 거 먹다가 너무 열받아. 에? 아이, 싱글라이프님 고구마 먹는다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맞다. 바른말 고운말. <laughs> 바로 까먹었쥬? 근데 이 시간에는 우리 조카가 잘 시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봤는데 라이브 방송을 막 8시 이럴 때 하면 좀 위험한데 지금 10시가 넘었잖아요. 이 시간엔 조카가 잘 시간이기 때문에 볼 일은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만약에 조카가 들어와도 이제 엄마 아빠가 분명히 뭐야 너 고모 방송 봐? 빨리 꺼! 이럴걸? 왜냐면 알거든. 내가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야방만 하시나요? <laughs> 그쵸. 심야에 야간만. 야방. 야방이라 그러니까 좀 어감이 좀 그렇긴 한데, 네, 야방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것은 제가 교육적이지 뭐 <laughs> 우리 류 작가님 안녕하세요. <laughs> 교육적인 방송은 좀 날 잡고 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갑자기 켜는 예고 없는 방송은 씨발 니네 성인들만 보라고요?
제가 이 로라를 타기 전에 무려 헬스장에 갔다 왔습니다. 헬스장에 가서 상체 조지고 왔어요. 상체 조지고 바로 여기 벨로샵에 다시 와서 로라를 지금 1시간 탄 거죠. 솔직히 이렇게 하면은 뭐 한 달에 5kg 빼겠는데? 드론라이더님은 지금 2주에 5kg 빼기 챌린지인데 저 같은 경우는 한 달 5kg 지금 잡고 있습니다. 다시, 네, 맞습니다. 헬스장 다시 끊었습니다. 안 되겠더라고. 그리고 자전거를 잘 타려면, 자전거를 오래 타려면 근력이 이제 필요하다라는 것을 점점 더 느끼고 있어요. 전에는 막 뭔가 어거지로 탔거든요? 아, 근데 그럼 다쳐, 다쳐. 승모근이 bulk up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제대로 본 거예요. 아우 씨, 근데 나 운동 열심히 했나봐. 팔이 안 올라간다. 오늘 2두랑 3두 했거든요. 오씨, 뭐 약간 좀 좋아진 것 같은데? 얼굴 살이 빠졌다고요? 아, 얼굴 살이 빠진 게 아니라 지금 방금 로라 1시간 타서 붓기 빠진 것 같아. 그리고 제가 지금 시작 몸무게가 60kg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 그 여름에 <laughs> 헬스 3일차가 가장 무섭다더니. <laughs> 보이냐? 보이냐? 나 뒤지는 거 보여? <laughs> 아, 나 뒤진다. 그러니까 제가 여름에 몸무게가 53kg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60kg면 7kg 찐 거잖아요. 그래서 55kg까지는 뺄 수 있을 것 같아. 오늘은 더욱 이뻐 보여. 아, 왜 그래요 진짜. 내가 이거 필터 써서 그런가 봐. <laughs> 유튜브 필터 썼거든. 아, 대박. 지금 쿨 다운 10분, 5분만 쿨 다운 더 하고 갈게요. 이왕 이리 된 거 쫀지님도, 아, 안 그래도 제가 쫀지한테 막 엄청 압박을 지금 주고 있는데 쫀지가 이제 그러지 마요 언니, 하지 마요 계속 그러더라고. 쫀지는 할 거예요. 쫀지도 할 거예요. 큰고 오빠 다시 돌아왔대. 아이, 괜찮아. 유부남은 괜찮아. 아, 유부남이 괜찮다기보다는 신혼은 괜찮아. <laughs> 아, 근데 진짜 치킨 졸라 먹고 싶다. 와. 아, 씨. 제가 아까 쫀지한테 나 치킨이 너무 먹고 싶은데 튀김이랑 비슷한 어떤 식감이 없을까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쫀지가 뭐라는지 알아요? 낙엽이요. <laughs> 튀김이랑 비슷한 식감에 살 안 찌는 거 낙엽이래, 낙엽. 여기 주변에 낙엽 많으니까 <laughs> 씹어 먹으래.
네, 티코만세님 놀러 오세요. 아, 씨발, 낙엽 너무. 교촌, 아, 교촌! 나 진짜 너무 먹고 싶어. 나 기프티콘도 있는데 미쳐버리겠네. 조용히 해. 다들 조용히 해. 낙엽을 먹어봤나? 뭐 밟아는 봤잖아요. 바스락 바스락. 갓 튀긴 돈가스 같은 소리가 나지 않을까? 제가 그 생각도 했어요. 닭가슴살을 구운 다음에 닭가슴살 칩을 잘게 부셔서 그 위에 바르면은 약간 치킨 느낌 나지 않을까? 아, 진짜 왜들 이래. 치킨 먹어, 먹어. 나 대리만족 할 테니까 치킨 드세요. 와, 치킨 졸라 먹고 싶다, 진짜. 어머님, 폰에 기프티콘 하나 <laughs> 보내야지. 아니, 나 기프티콘 있어요. 있다고. 있어서 지금 더 괴로워. 먹을 수 있는데 먹지 못하는 게. 옛날에 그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얼마나 억울했을까, 진짜. 아니, 치킨 기프티콘도 있고 뭘 사 먹을 돈도 있는데. 그 상태에서 <laughs> 튀겨볼까요? 참치초밥에 진빔 하이볼. 뭐야? 왜 이렇게 잘 알아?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 죄책감 덜 들게 굽네. <laughs> 굽네 먹을 거면 페리카나 먹는다. 저 요즘에 페리카나에 좀 꽂혔어요. 페리카나의 그 옛날 치킨 맛이 너무 꽂혔어. 기프티콘 무료 나눔하라고요? 죄송합니다. 배우 오빠 안녕하세요. 그만 타라고? 그만 타야죠. 신호등 치킨. 아니, 그냥 됐어. 다들 싸다 보세요. 아, 진짜. 아니, 사 먹을 돈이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당장 앞에 있느냐. <laughs> 당장 눈앞에 먹을 게 지금 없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제가 진짜 여러분이 괜찮다면 제가 접히는 뱃살을 보여주고 싶지만 여러분도 보고 싶지 않으실 테니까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지금 뱃살이 접혀서 로라 탈 때 되게 불편해요. 그래서 5kg 빼겠습니다. 이럴 거면 그냥 나도 라이브 방송을 그냥 할까봐. 씨바. 어우, 이제 쿨 다운이 되니까 땀이 좀 식어서 조금 춥다. 아, 티코만세님 감사합니다. 경기 영상. 접히는 걸 넘어서서 빵빵해. 아, 뭔지 알죠? 이게 너무 살이 찌면은 배가 안 접혀. 배가 <laughs> 접히지도 않아. 아, 드론라이더님 왜 들어오셨어요? 아, 그냥 드론라이더님 아이디 읽기도 싫어. 원래 다 접히는 거 아닌가요? 없는 사람도 있어요? 다 접히죠. 다 접히는데요. 저 바지가 터졌어요. 이 맨날 입는 바지가 터졌어요. 그러면 살 빼야겠죠, 솔직히. 하씨. 옷 입는 게 진짜 불편하더라고, 살찌면.
그리고 막 저는 그때 인플루엔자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제 사진 찍을 일이 많단 말이야. 사진 찍었는데 막 이렇게 여기 막 이런데 울룩불룩 접히잖아요. 그럼 기분 더러워요, 아주. 드가루. 공짜 다이어트 시켜주는데 왜 싫다는 거야? 할 말 없다. 아, 진짜 반 강제로 지금 무료 다이어트 중이에요. 엉덩이가 안 터진 게 다행이다. 엉덩이가 터졌어요. <laughs> 아니, 입었는데 뿌드득 하더라니까? 아이씨. 공짜라는 부분이 문제군요. <laughs> 변호사랑 얘기하시죠. <laughs> 아, 하여튼 그래서 아, 맞아. 드론님 다이어트 큰 고오빠도 했었어야 되는데. 근데 진짜 빡세요. 2주에 5kg 빼는 거 진짜 쉬운 거 아니거든요. 저는 2주 동안 최선을 다할 건데 일단은 그래도 5kg 감량은 한 달 목표로 잡고는 있습니다. 물론 2주에 5kg 빼면 좋겠지만 저는 어쨌든 뭐 키도 작고 여자이기도 하고 그래서 2주 5kg 빼는 게 좀 건강상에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인바디를 오랜만에 쟀는데 체지방률이 32%가 나오더라고요. 지난 여름에 20% 초반이었는데 뭐 거의 10%가 올라간 거죠? 10%? 어우. 그래서 예. 식단을 어기면 안 된대요, 여러분. 교촌 안녕! 페리카나 안녕! 내 치킨 안녕! 저는 바닥에 있는 낙엽이나 주우러 가겠습니다. 튀김 대신 낙엽이나 으스럭 으스럭 바스락 먹겠습니다. 술도 <laughs> 아, 근데 여기서 저 미리 고백을 할게요. <laughs> 제가 이제 다음 날? 다다음 날 수요일. 아, 지금 매장으로 페리카나 제발, 제발 그러지 마. 제발. 아니, 제발 그러지 마. 내일 모레 수요일에 엘린이랑 친구들 만나러 가거든요. 그래서 그날은 어쨌든 좀 사식? 사식? 뭐라 그래야 돼? 일반식? <laughs> 사식은 뭐야? <laughs> 일반식을 먹어야 돼요. 근데 또 엘린이 또 분명히 막걸리 한 잔 하자고 할 거란 말이야. 이거 미리 고백할게요. 솔직히 나 그거 거절할 자신이 없어요. 뉴스 이벤트님 안녕. 원래 먹던 데서 반만. 오케이, 오케이. 양은 확실히 조금만 먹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친구들이랑 노는 자리에서 뭐 닭가슴살 먹고 저는 그렇게는 못해요. 드론 라이더님한테 싸다구를 맞으면 맞았지 그렇게는 못할 것 같아. <laughs> 진짜. 막걸리 맛있게 먹고 다음날 로라 100km 타면 되죠. 100km. <laughs> 쫀지 왔다. <laughs> 변호사랑 얘기하세요. 아, 뭐 닭강정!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닭강정 존나 먹고 싶으니까. 쫀지가 튀김 먹고 싶으면 낙엽을 씹어 먹으랬어. 바스락 바스락 낙엽. 낙엽 먹고 싶지 않아. 도수가 높으면 칼로리도 높군요. 이발. 진짜 와. 예전에 먹었던 거 어땠어? <laughs> 아, 오빠 존나 맛있었지. 진짜 3월에 보내줘. 3월에. 낙엽 먹는 <laughs> 인스타 릴스 기대합니다. 쫀지야, 나 지금 1시간 넘게 로라 탔거든. 그래, 여기 턱이 좀 날렵해졌지. 헬스장 가서 개 털리고 로라 1시간 탔더니 지금 수척해졌어. 이대로라면 <laughs> 일주일에 5kg 빠질지도. <laughs> 아, 암사역 사거리에 닭강정 맛있어요. 그렇군요. 엘리는 많이 안 먹어요. 애초에 많이 안 먹습니다. 그리고 진짜 하루 종일 움직이는 애예요. 일주일에 50kg 빠진데, 아, 영혼만 남는 그런 느낌인 건가? 일주일에 50kg 빠지면은 뭐 나는 이제 그냥 아사한다 뭐 그런 말인 것 같아. 그치? 유전적 특성도 무시 못합니다. 아니, 너무 이렇게 진짜 논리적으로 말하니까 짜증나는 게 나는 이제 유전적으로 살을 못 빼는 사람인 느낌이에요. <laughs> 뒤에 배달 왔어요? 내 거 아니잖아. 내 건 더 문제야. 드론라이더님도 지금 감시하고 있다고. 아, 벌써 지금 쿨 다운 20분 했네요. 여러분 그냥 잠깐 그냥 하소연하려고 틀었는데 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 어이구 미라님 안녕하세요. 먹방을 어째 차단할까요? <laughs> 아, 저 지금 미쳐버리겠어요. 지금 안 그래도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막 교촌치킨, 닭강정 이러고 있어. 지금 미쳐버리겠어요. 저는 그래서 진짜 식욕 조절이 안 되면은 친구네 한의원에서 하는 그 식욕 조절하는 한약이 있거든요. 저는 그거 도움을 좀 받긴 한데 일단은 제 의지로 한번 <laughs> 찾아볼게요. 페리카나! 아, 너무 너무 피자? 나는 지금 튀김이 너무 먹고 싶어. 튀김! 낙엽 말고 튀김. 치킨, 돈가스 이런 거 너무 먹고 싶어. 바삭 이런 거.
한약 드시지 마세요. 이렇게 액상 한약이 아니라 환으로 되어 있는 건데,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초반에는 그거 되게 효과를 많이 봐가지고 그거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혹시 싱글라이프님 필요하시면 제가 좀 나눠드릴게요. 아, 쫀지가 고맙게도 내일 낙엽을 싸온다고. <laughs> 그러면은 이제 닭가슴살을 <laughs> 낙엽에 싸서 먹어보도록 <laughs> 할게요. <laughs> 쫀지님 얄밉죠? 아, 진짜 쫀지 너 두고 보자. 여름에 두고 보자 너. 아, 진짜 떡볶이 개맛있겠다! 우, 떡볶이! 오늘 순대차 오는 날인데, 오늘 월요일 순대차 오는 날이라고. 순대 떡볶이 튀김 진짜 맛있겠다. 오늘 순대차 웨이팅 개쩐데. 여러분 다 닥쳐요. 나 여러분 지금 다 너무 죽여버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오늘 만나서 반가웠고요. 저는 닭가슴살이나 씻고 얼른 잘 거니까요. 다 돼지 되세요. <laughs> 안녕. 와주셔서 감사해요. 오랜만에 봐서 반가웠어요. 또 곧 라이브 방송 한번 킬게요. 잘 자요. 안녕. 전신샷이요? 오케이. 으아. 아우, 아우, 씨. 아우, 엉덩이 아파. 안녕. 잘 자요, 모두. 곧 수척해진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바이.